자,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많이 새벽이에요.
네.
지금 많이 새벽이라서 저희가 약간 좀 가라앉았었는데 <laughs> 지금 공항에 도착하니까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 아니 저희가 아 오늘 스위스로 떠납니다.
<laughs> 스위스, 독일로 in 했다가 스위스 갔다가 파리로 아웃합니다.
아, 근데 저는 스위스에 로망이 있었어가지고 너무 좋아.
네. 그래서 스위스로 간.
<laughs> 어.
<laughs> 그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 봤어요?
아니?
도 얼리어 아우 쉣.
나 벅스뮤직밖에 몰라.
<laughs> 근데 걱정은 어, 여기서는 영어를 잘 안 먹혀주신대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유럽 언어를 써야 되는데 저희 bonjour 말고 둘 다 할 줄 아는 말이 없어가지고 걱정이에요.
<laughs> 봉, 봉즈루?
어떻게든 어떻게든 사람 사는 데니까 다 되겠죠 뭐.
아이, 그 있잖아, 어플.
아, 파파고 상줘야 돼.
팝하고 믿고. 자, 한번 가봅시다.
저 쌈밥집 오셨나봐요.
네?
쌈밥집 오셨나봐요.
쌈 제대로. 두 번째 식사예요.
또 뭐 소고기 한식 뷔페 왔어? 또 소고기 먹으네. 또 소고기 먹어.
먹을만하지? 자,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메이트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메이트.
일단 독일에 와서 제가 멋있게 편의점 가서 물을 샀어요.
네. 독일, 아, Germany.
멋있게.
뭐 한마디도 안, 안 하고 그냥 카드만 쓱 내밀고 <laughs> 오던데요. 오빠가 유로를 얼마 썼는 줄 알아?
얼마? 물이 얼마야?
물? 아, 몰라, 잠깐만.
어.
아, 사 점 이 유로.
몰라?
물이 육천삼백 원이야.
예? 이게? 맞아?
어, 물이 비싸다고 했어, 독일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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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우리가 멀리서 왔다고 바가지 씌우는 거 아니야?
물 아껴 먹어, 이거.
아, 그래, 어, 그래야 되겠다.
괜히 막.
저희가 그리고 독일에서는 그냥 잠만 자고 내일 스위스로 넘어갈 예정이라서 독일에서는 거의 촬영이 없고 스위스 이제 내일 출발하면서부터 멋있는 것들을 좀 있으면 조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유럽 여행은 처음인데 좀 멋있게
아, 네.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여기 음식점 냄새가 살짝 나요, 여기 이쪽에.
어, 그런데 처음이어가지고
어, 근데 저기 뒤쪽은 약간 유럽 느낌이 좀 나지. 독일.
그러니까 일단 신호등이 다르니까 너무 우리나라 안 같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희 여기 또 리더님이 있거든요. 리더님이 지금 음식점 지금 가는데 같이 가고 있어요.
아, 네.
저는 여기 몰라가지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니. 네. 따, 열심히 따라다닙니다. 음. Do you need more?
Thank you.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맛있죠?
<laughs>
맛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와.
오.
독일은 맥주의 나라인가.
와, 진짜 맛있다.
약간
미쳤다.
잠깐만, 이거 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조금 이따가 취해서?
<laughs> 챙겨 챙겨. 음.
아,
아, 원래 못 하세요?
아, 저 맥주는 잘 안. 어.
소주 파요?
<gasps>
아, 저도요.
저도 그렇긴 한데 맥주 너무 맛있어.
저도.
내일 소주 안 파냐?
이게 슈니첼?
네.
맞아요.
슈니첼.
슈니첼. 그 독일식 돈가스인데 맛 부드럽고 맛있대요.
이게 독일식 족발.
맞아. 네. 독일식 피자, 이거 스테이크.
장난 없다.
오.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진짜요?
오.
네.
와. 너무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먹어, 맛있어.
어, 이게 맛있어요. 슈니첼?
음,
음.
음, 돈가스.
돈가스 맛있네.
음, 보자. 짠.
근데 접시 더 달라고 할까요? 아니요, 나 괜찮아요.
짠.
저도 괜찮아요.
이렇게 드셔도 괜찮을
음.
어, 이거는 소스 없어도 소스 없어도 그냥
이게 여기는 그 독일에서 프랑크푸르트에서 스위스 인터라켄으로 가기 전에 스트라스부르 부스?
여기 어디예요? 예.
스트라스부르?
스트라스부르.
어, 라는 곳을 이제 경유해서 가는 거예요.
여기 저희 리더님이에요.
<laughs>
<laughs> 와, 근데 여기는 좀 건물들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아주. 어, 진짜.
그치?
조금 더 가면 약간 나홀로 집에 친구 케빈 있을 것 같아.
오. 뭐라고?
어, 그렇다고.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 신호등이 약간 외국 느낌이잖아.
어, 맞아.
그치? 저거 봐봐.
근데 신호가 자전거 길이랑 이렇게 가, 따로따로 이렇게 잘 돼 있는 거야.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와, 너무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다 겨울이라서 약간 기대 안 했는데 너무 푸릇푸릇 너무 예뻐요.
어. 와, 진짜 너무 이쁘네. 와, 건물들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
네.
그치?
네. 우와, 그냥 저기에 있는 저런 모, 모습만으로 너무 외국 느낌 아니에요?
어. 어. 그냥 저 앉아있고 싶어.
와. 근데 확실히 외국은 우리나라만 좀 빨리빨리고 되게 여유 있어.
와. 어. 어. 맞아, 맞아.
느리게 나오든 느리게 가든 이런 저거
맞아, 맞아. 이야. 이야. 야, 유라야.
어?
야밖에 안 나온다. 이야, 장난 아니지.
어. 근데 이거 건축물이 뭘까? 쇠 뭐야? 돌이야, 돌?
오.
오. 오. 유라야, 뭘 그렇게 찍어?
아, 나 진짜. <laughs>
<laughs>
너무 예쁘네. 그냥 지나가는 족족 다 그림이네.
어, 맞아. 그냥 그림이야, 그림.
우와, 저 저런 거 하나까지도 봐봐요.
와,
오, 멋진데.
멋져.
와, 맛있다. 커피가 너무 부드럽다, 근데.
맛있지?
음.
오. 어때? 맛있어? 나와줘봐. 음,
시나몬.
맛있다.
사과를 한번 사봤습니다.
사과, 와우.
우리나라 사과보다 작고 되게 장난감 같은데 제가 제천 슬라이 스타일로다가 여기다 가슴에 썩썩 닦아가지고 한번 한 비 먹어볼게요.
예. 네. 한 비 먹어보세요.
혹시 쓰러지면 <laughs> 난쟁이들 불러줘야 돼요? 사과가 너무 예뻐. 근데 반창고 내가 닦았더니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한 입에 들어가겠는데? 약간 낑깡 느낌 아니야?
여러분 리얼 애플이에요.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와,
음,
진짜 달아. 네. 그 즙이 좀 다르지?
진짜 맛있다. 예.
여기는 이제 저희가 스위스로, 독일에서 스위스로 넘어가면서 아까 스트라스부르랑 루체른을 이제 스팟으로 찍고, 여기도 스위스인데 루체른이라는 여기 스팟으로 찍고 가는 거예요.
여기도 스위스 아니야? 어.
근데 스위스 물가가 정말 비싸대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 어 까르띠에다.
어디?
뭐 사줄 거야?
그 아니야, 지나가 일단. <laughs> 어.
<laughs> 여기는 카펠교라고 다리, 카펠교.
어디?
여기 이 다리가 카펠교래요.
어.
서울에도 오목교 있잖아요.
<laughs>
그럼 카펠교라고요.
와.
우와. 근데 물이 생각보다 더럽진 않나 봐요.
예.
다 보인다?
엄청 깨끗해.
와, 진짜 꿈에 그리던 유럽이잖냐.
꿈에 그리던 유럽이잖아.
진짜 유럽이잖냐.
난 꿈에 그리던 스위스잖아.
아, 맞잖냐. 우리 결혼해가지고 왔잖냐.
맞잖냐.
결혼 안 했으면 같이 못 올 뻔했잖냐.
그럼 아예 못 올 뻔했잖냐.
<laughs> 썬머트처럼.
<laughs>
우와.
와.
초록초록해요, 우리나라보다, 그지?
어.
좋은데?
초록초록.
우와, 성벽이다. 해리포터 나올 것 같아.
<laughs>
<laughs> 배고파서 지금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야. 와, 여기 스위스 같죠?
아, 스위스야?
네, 스위스. 네, 스위, 아, 그러니까 좀 스위스 같으냐고 이제.
어, 맞아.
왜냐면은 저희가 여행을 갈 때마다 인스타에 올리면 강원도 고성군에 갔냐, <laughs> 속초냐 다 이러시는데 여기는 스위스입니다.
<laughs> 어.
초록초록해서 너무 좋아요.
뭐야, 유라야?
지금 냉이를 좀 찾아 있나 없나?
아니, 스위스까지 와서 무슨 냉이야.
있으면 따다가 너 라면 넣어 먹게. 한국 음식 그리워요. 솔직히 따면 먹을 거잖아요.
어, 먹을 거야.
그러니까 빨리 찾아요.
멋지다.
진짜.
영상이에요?
네.
우와, 멋지다.
<laughs> 근데 진짜 멋있죠?
<laughs> 네.
그래서 스위스 스위스 하나 봐요.
사람들이 스위스, 스위스에서 봤더니 스위스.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는 스위스 인터라켄입니다.
오늘 묵을 숙소.
Good morning.
자, 스위스 아침 view입니다. 와,
Good morning.
와, 시원해.
그리워.
자,
장난 아닙니다.
와.
저기는 저희가 내일 갈 융프라우라고요.
우리 이제 어디 가지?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자전거 타러 갈 거야.
자, 날씨가 진짜 미쳤다. 아, 너무 이쁘다.
잠깐만요. 이게 지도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자. 여기는 그냥 걸어도 너무 좋아요.
예.
자, 일단 자전거 타고 저희가 지금 간식을 좀 샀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마트에서
가서 어디로 가는 거지 지금?
어, 튠 호수가 있고 브리엔츠 호수가 있는데 이제 어느 쪽을 가도 경치 너무 좋대요.
어.
근데 이제 가서 그 경로에 따라서 슉슉 도는 거예요. 스위스. 짜잔.
와. 와, 이게 말이 되나?
어.
어?
물이 너무 깨끗해.
아니,
우와, 진짜 황홀해.
너무 멋있다.
너무 황홀하다.
와.
자, 없던 힘도 생겨야 되는 상황이죠? 으쌰.
어? 어, 힘 좋아요?
으쌰, 으쌰. 으쌰. 와, 여보, 여기 너무 멋지다.
멋있지?
어.
나 감동이야.
와,
진짜 멋있다.
와, 선글라스로 벗어야 돼. 그냥 맨 얼굴로 봐야 돼, 오빠, 이거는.
우와.
와, 물이 어떻게 이런 색이야? 어머, 세상에나. 윤슬 보이게나. 와,
선글라스 벗으니까 또 다른, 다른 그림이네.
경관이네.
간식을 사왔어요.
네. 저희가 간식을 사왔는데, 오빠 오렌지 주스 먹어요?
아무거나요?
아, 저는 이제 야채 주스, 스무디, 그린. 여기 쓰레기 이제 한국인이니까 여기다 놓고 이제 가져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요.
<laughs>
이거 자전거랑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너무 이쁘잖아. 오케이.
오케이, 간매 잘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쁜데 <laughs> 좀 이따 먹을 땐 봐봐요. <laughs> Cheers.
스위스는 이 병 뚜껑이 세더라. 안 따져 잘.
음,
소시지야?
음, 당근 주스 같아.
응? 비타민, 키위, 애플, 마차.
아, 여기 스위스 와서 뭘 안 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자체도 너무 여유 있고 이 행복을 마음에 담고 돌아가서 열심히 살기. 음.
유라,
어?
어때?
우린 행복해.
어?
우린 너무 행복해.
행복해?
응. 너무.
행복, 그, 행복해를 삼행시. 행,
아, 이렇게 행복해. 아, 다시.
행,
행복이란
복,
복을 만드는 거야.
해.
해피하게.
오, 규.
<laughs> 아, 스위스 자전거 여행 너무 좋아.
그치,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너무 좋지.
너무 행복해. Be happy.
<laughs>
아.
우와. 지금 어디 가지?
이제 그린델발트를 가서 산책하려고 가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 당겨.
어, 맞아. 자전거 타는 길도 그랬어.
여기는 지금 제천 팔송리 계곡이에요. 이게 진짜로 뭘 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행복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자전거 타고 그린델발트로 기차 타고 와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뭐냐 경치가 너무 좋아.
맞아. 어. 맞아.
너무 행복하다, happy.
나도 진짜 너무 이쁘다.
Don't worry, be happy.
그리고 날씨가 오늘 또 깡패예요. 깡패를 만났지 뭐야.
깡패요. 아, 이따 잡아야지 그러면.
어, 저기는 어떻게 눈이 또 안 녹았지?
진짜.
다?
아니, 해가 그래도 바로 앞인데.
그치?
응. 멋있어.
유라 너무 멋있다.
지금 너무 멋있고 먹을 것도 시켜가지고 너무 좋은데 혹시 저 빵 먹었어요?
어, 뒤에 view 봐. 왜?
뜨거워요.
<laughs> 제 해가 너무 뜨겁습니다.
연기 안 나요 지금?
어우.
우와. 음? 어제 그 캔맥보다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我是哪国人？
아우, 谢谢.
好好好好好好，谢谢。
你好吗?
저 혼마로 때린다고요?
아름다워, 아름다워요.
갑자기 도쿄를 보나고요?
와.
아, 이게 독일식 피자가 맞긴 하네요.
데자뷰가 이 양파 onion.
맛있죠?
그때랑 맛이 진짜 확실히 다르다.
음!
음.
음!
어? 여기 더 커졌어.
아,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다.
스위스가 음식 잘하네.
이 집 잘하네.
음.
<laughs>
그래, 맛집이라고 한 데 가야 돼.
조만간 허영만 선생 오겠어. <laughs> 허영만 쉽게, 쉽게.
백반, 백반기. <laughs> 백반으로.
진짜 너무 맛있다 이게.
맞아.
음.
와. 어?
먹어 먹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게 스위스가 너무 신기한 게 지금 딱 저희가 서 있는 사이에서 오른쪽은 녹지, 오, 위, 왼쪽은 설산이에요.
예. <laughs> 진짜 여기는 설산, 여기는 녹지.
너무 신기해요. 여기는 그냥 눈이 아 호강한다 이런 느낌?
나도 그래. 나도.
그치?
뭐 먹어?
고산병 약을 먹는데요.
이제 문제 없어.
문제가 근데 먹고 간 사람들도 어지럽고 울렁거렸다고 하더라고요.
곤, 곤돌라를 타고 가요?
곤돌라. 그 여수에서 곤돌라 탔을 때는 무서웠잖아요.
어. 어.
근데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지달이 지금 융프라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내려, 아, 저 마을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네.
오.
이거 좀 무섭네요. 많이 올라가요. 엄청 많이 올라가요. 와, 엄청 멋있어요 지금.
봉우리가 보이고 있어.
와, 멋있다.
와, 여기, 여기는 근데 고립되면 멀어 죽겠는데?
와, 다 올라왔어요.
와, 진짜.
진짜 멋있다.
근데 여기서 기차 타고 삼십 분 정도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야 되니까 저 위인가?
저기 위인 것 같아.
진짜 멋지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너무 멋지다.
뭐야? 어?
너무 멋있다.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와, 미쳤다.
이쪽 봐봐, 와.
우와.
야, 이래서 오는구나.
진짜 멋있다.
와, 우리 이쪽 봐봐.
우와. 진짜 멋있다. 우리 숙소 어떻게 어디지? <laughs> 여기서부터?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오늘 좀 안개가 있는 건가?
아, 이 정도면 너무 좋지.
너무 좋은 거야?
어, 어제가 더 좋았는데 오늘 이 정도면 괜찮아.
안개가 뭐라고? 나 이제 좀 살아났어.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어. 어.
와.
계속 찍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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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열레 열.
<laughs>
<laughs> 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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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레.
자, 저희 하산해가지고 이제 하산.
콜라가 팔천 원이에요?
아, 비싸서 많이 못 먹어요.
와, 여기 레몬이 있었잖아.
아,
쥐똥만큼. 근데 그 구글 후기를 보면은 스위스 음식이 맛없기로 소문나 있더라고.
음. 아, 그래?
어, 근데 그 중에 여기 버거랑 퐁듀 두 개만 성공.
어,
Enjoy.
Thank you.
Welcome.
와우.
<gasps> 패티가 미쳤어.
맞아? 아, 그래?
오빠, 근데 패티 미쳤다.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어.
자,
맛있지? 그치?
음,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신라면이 제일 맛있지?
음.
와, 패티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laughs>
응?
맛있지?
나랑 또 다른 맛이네?
어.
음, 먹어봐. 이것도 맛있어.
음.
오, 맛있지? 패티. 취할.
아, 예.
물이 너무 예뻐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벤치에 앉아있는데 너무 여유롭고 행복 그 자체.
음. 근데 오늘 진짜 저희 뭐 안 했거든요. 저기 융프라 올라간 거 빼고 여기 곳곳에 그냥 막 돌아다녔는데 스팟이 너무 많은 거야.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볼 게 많네.
어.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 와.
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내일 이제 파리로 넘어갑니다.
네. 이제 파리로 넘어가요.
파리로 넘어가기 전에 베른, 베른 들렸다가 이제 파리로 넘어갈 건데 이제 스위스 일정은 여기서 끝.
음. 음. 끝! 요들송 듣고 스위스 마무리할게요.
근데 저, 저 바로 옆에 외국인이잖아요.
아, 괜찮아요.
이열레 이열레 이어 히후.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